이건 안 되잖아요. 안녕하십니까? 왜 이렇게 귀여우신 거죠?
다 찢어버렸네.
너무 예쁘다. 아니, 이거 재활용 엄청 나올 거라서 그냥 여기다 다 넣을게.
응. 응.
Oh my god. 근데 조금 징, 조금 징그러워. 진짜 황공포증의 진짜
결정체다. 지금 온몸에 소름 돋았어. 자기 이거 봐. 제발. 이거 어떡해? 어떻게 생각해, 진짜? 괜춘?
난 저 안에 돌기들이 더.
화이팅! 응. 왜?
수지 오빠는
이거 너 못 먹는 거잖아. 이거 사람이 못 먹는 거예요.
텍사스로 가는데
이건 안 되잖아요. 이건 사람이 못 먹잖아요. 에? 당황스럽네. 이거, 이거 안 되는데요?
너 그러고 오늘 시댁에 가?
네.
아니 그렇게 배꼽 내 배꼽 드러내고 가? 어?
네? 안 되는데?
정말. 아니 긴 거 없어? 아니 어떻게 그렇게 잘?
하나, 둘, 셋.
어.
아니야, 뱉어.
아야?
그래.
그런가 봐.
에야?
아우 진짜 대단해.
네.
에야?
그전에 난 그런 거 이렇게 써 있는 거 뭐, 아유 못 주겠다 그랬더니 뭐,
에야?
얘네 진짜 우후죽순으로 막 커져요.
그러니까 엄청 컸어 지금도.
아니, 고무나무가 너무 충격이다.
로즈마리도 키우세요?
어, 그거가 아주 내 사진 보니까 저 우리 로즈마리가 있더라.
로즈마리.
이 로즈마리 이거 대단했었어.
와, 로즈마리가 꽃을 폈네요.
이만 이, 이만했었어. 아니 언니가 여길 보니까 이렇게 내 사진이 많이 있네.
와, 로즈마리도 꽃을 피우는구나.
다 찢어버렸네.
너무 예쁘다. 아니, 이거.
남이 찍기는 어렵잖아. 그래서 내가 다 결혼 사진이고 다.
왜 이렇게 귀여운 거예요?
왜 이렇게 귀여운 거예요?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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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뽀 뽀뽀 뽀삐. 안녕하십니까? 왜 이렇게 귀여우신 거죠?
맛있는 거 먹으러 왔어요.
이게 이스파한 피스타치오.
네.
감사합니다.
자기 소시지 시키고 나 저거 시킬게. 같이. 잠봉베로 솔드 아웃이야? 안 돼.
저걸 봐.
그냥 다 솔드 아웃 돼가지고. 진짜 맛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케이에프씨 가능?
와인킹입니다. 쌉가능.
케이에프씨 가능?
쌉가능.
<laughs> 유튜브 가능? <laughs> 아니 근데 와인 안 사신다 그랬는데
아,
와인 집에 많다고 안 사신다 했잖아요.
세계 일 등 유튜브 와인킹님께서 추천해주신.
<laughs> 이거 그냥 주심. 이거 그냥 <laughs> 주심. 그냥 인생의 이유? <laughs> 삶의 목적? 성유야 고마워. 구성유 고마워. <laughs>
성유야, 너 때문에 과소비했다.
다이어트 불가능? 자기 거 조금만 빼서 먹을게, 조금만. 미쳤구나.
입술 모양 같네, 진짜. 쭉, 쭉,
난 약간 부정교합인데.
쭉.
독일의 소세지와.
독일의 소시지 진짜 맛있겠다.
음.